한국사 퀴즈 30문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려시대의 몽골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천도한 곳은 어디인가요? 강화도. 조선시대 실학자 박지원이 청나라에 다녀온 후에 작성한 견문록은 무엇인가요? 열하일기. 조선 후기 실학자 정약용이 제안한 토지제도는 무엇인가요? 여전제. 고려시대 무신 정권기에 몽골의 침입에 맞서 항전을 이끈 승려 출신 무신은 누구인가요? 김윤후. 조선시대 한글로 쓰인 대표적인 고전소설은 무엇인가요? 홍길동전. 신라의 삼국 통일 과정에서 당나라와 연합하여 백제를 멸망시킨 전투는 무엇인가요? 기벌포 전투. 1919년 3.1운동 이후 상하이에 수립된 임시정부의 공식 명칭은 무엇인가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고려시대 최초로 과거제를 시행한 왕은 누구인가요? 광종. 1960년 4.19 혁명의 직접적인 계기가 된 사건은 무엇인가요? 3.15 부정선거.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교육기관 중 하나로 주로 지방에 설립되어 지역 주민들에게 유교 경전을 가르치던 관학교육기관은 어디일까요? 향교. 조선시대의 과거시험은 문과, 무과, 잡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그중 문무과 시험의 최고 합격자에게 주어진 칭호는 무엇일까요?
장원. 조선 후기 실학자 정약용이 발명한 농업용 수리기구는 무엇일까요? 거중기. 신라의 건국 시조인 박혁거세는 어느 지역에서 신라를 세웠나요? 경주. 고구려 시대 수나라의 대규모 침입을 막아낸 전투는 무엇인가요? 살수대첩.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왕으로 중국 남조와 교류를 확대하고 일본의 문화를 전파한 왕은 누구인가요? 근초고왕. 백제의 마지막 왕으로 나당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 나라가 멸망한 시기의 왕은 누구인가요? 의자왕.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일으켜 평양성을 수복하는 데 큰 공을 세운 의병장은 누구인가요? 곽재우. 1876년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된 불평등 조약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강화도 조약. 1960년 4.19 혁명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한 후 수립된 정부 형태는 무엇인가요? 의원내각제. 1919년 3.1운동 이후 만주에서 항일 무장투쟁을 이끈 독립운동가는 누구인가요? 김좌진. 6.25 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을 지휘한 유엔군 사령관은 누구인가요? 맥아더. 신라 진흥왕 때 만들어진 국가 통치 이념은 무엇인가요? 화랑도 정신. 대한제국 시기 국권 회복을 위해 노력한 황제는 누구인가요?
고종. 한국 최초의 민간신문은 무엇인가요? 독립신문. 신라 말기 새로운 불교 사상을 주장한 승려로 화쟁을 주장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원효. 조선시대 세종 때 편찬된 농서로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농법을 정리한 책은 무엇인가요? 농사직설. 1919년 3.1운동 이후 상하이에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국무총리는 누구인가요? 안창호. 1988년 서울올림픽의 공식 마스코트는 무엇인가요? 호돌이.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은 누구였나요? 히딩크. 1972년 박정희 정부가 선포한 헌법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한 것은 무엇인가요? 유신헌법.